제가 지금 한 일주일도 안 돼서 베를린으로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베를린은 딱 유로 그 시즌 때 온 거예요. 그때는 저 공항 호텔로 유배를 당했었는데 지금 이 두 번째 베를린은 유로가 끝나고 와가지고 이제 다시 시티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갈 곳도 많고 그리고 살 곳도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동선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너무 고민이 돼요. 밥을 제가 먹고 싶은 햄버거 집이 있어가지고 거기까지 가려면은 DM에서 멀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밥을 안 먹고 후딱 DM에 가서 장을 보고 그 다음에 햄버거를 먹으러 가면서 좀 오늘의 하루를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But I only drink whiskey neat. She looks.
I will show you guys what I got from this layover. I got so much, so it's gonna take a long, long time. But bear with me, okay? The first thing that I got is the very basic. 집에다 맨날 쟁여놓으면은 누군가는 언제됐든 쓰더라고요. 저희 아빠가 좋아하는 치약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사두면은 친구들한테 하나씩 선물하기도 좋아가지고 그냥 DM 가서 보일 때마다 그냥 한 움큼씩 가져오는 치약입니다. Collagen. Like, by drinking collagen, does it actually make your skin better? To be honest, I'm not sure. I don't know. But I don't know, I feel like it's better than doing nothing about it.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산 거는 파스 크림입니다. 이것도 진짜 진짜 유명한 파스 크림인데 제가 예전엔 안 그랬는데 이제 정말 손목도 너무너무 아프고 이 무거운 거를 계속 드니까 그리고 이제 이쪽 요 부분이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여기다가라도 조금 발라주려고 이거를 사봤습니다. Just ran out of it. To be honest, I don't like the smell, but I need to do something with my hair. It's getting weak every single time. So I basically tried every single type of those ampoules, but the best one that I like is this blue one.
It's very sticky, so you cannot expect to put on a makeup after you use this product. So I never use this in the morning, I just use it before going to sleep. And the reason why I really, really like this one is because it's so tiny that it's very easy to bring around, especially when you have layovers. 이것도 뭐 같은 맥락으로 그냥 친구들 만날 때 하나씩 쥐어주기 좋은 발포 비타민이어가지고 사봤어요. 사실 이게 발포 비타민마다 다 맛이 다른데 저는 그렇게 뭔가 큰 차이가 있는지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라임 레몬 맛이 있는데 그거 빼고 그냥 얘네들은 다 저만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맛이 다 비슷한 느낌? For my doggy, as I told you, every layover I have to get something for my baby. So this one is what I got. 그리고 또 이만큼 산 게 있는데 이거는 바로 입욕제입니다. 일단 layover 수트케이스에도 꼭 하나씩 챙겨 다니고 한 일주일에 한 번쯤 저에 대한 treat으로 영화 보면서 입욕을 하는 게 저의 행복입니다. 효과가 있냐? 효과는 딱히 잘 모르겠어요. 그냥 냄새가 좋은 거 위주로 그리고 packaging이 귀여운 위주로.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는 tea를 정말 정말 많이 샀는데 저는 커피를 안 마시기 때문에 저는 tea를 마십니다. 이거는 저의 꿀노잼 김보탱 언니가 부탁해서 사온 건데 제가 언니 집에 갔을 때 언니가 이거랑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섞어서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너무 맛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우리 엄마 해줘도 좋아하겠다 싶어가지고 엄마 해주려고 제 거를 하나 사봤고 이거는 저의 all-time favorite tea. 그래서 사봤고 이거는 it has like a selection of 24 teas.
White tea, raspberry, little dreamer, my happy place, green tea, golden orange, love me, chili, cranberry, raspberry, lovely, mint.
All the types of tea가 들어가 있는 이런 컬렉션 tea도 하나 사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eye drops. 저는 라식을 했거든요. 라식을 한 거 자체는 전혀 후회가 없지만 그거에 대한 부작용으로 저는 인공 눈물이 없으면은 아침에 눈을 뜨기가 너무너무너무 힘들어요. 제가 원래 꼭 한국에서 쓰는 인공 눈물이 있는데 지금 또 한국 갈 시기가 꽤 남았는데 인공 눈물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pharmacy 가가지고 인공 눈물도 급하게 하나 사봤어요. 네, 제가 나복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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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왜 좋아하냐? 일단 맛있고 달고 <laughs> 그리고 껍데기를 안 까고 그냥 먹을 수 있다는 그런 편리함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과일입니다. 요즘 도시락으로 들고 다닐 게 좀 다 떨어져가지고 옥수수 삶아서 도시락으로 가지고 다니려고 샀습니다. I've got one postcard and I've got this cup as well. 제가 진짜 상비약을 다 들고 다니긴 하는데 웬만하면 너무 귀찮아서 안 먹거든요. 근데 <laughs> 진짜 오늘은 와, 다리가 진짜 죽을 것 같아가지고 저의 상비약 뉴베인을 하나 먹어주고 자겠습니다.
벌써 지금 내일 포지션이 나왔습니다. 내일은 assist crew입니다. Assist crew는 딱히 본인의 zone이 없고 이제 뒤에서 도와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저희 서비스 zone이 있긴 하지만 일단 적어도 boarding은 안 해도 된다는 거. 전 boarding하는 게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뭔가 일찍 자려고 했는데 오늘 좀 늦게 자도 될 것 같아요. 포지션이 제가 좋아하는 포지션이어가지고. So see you guys.